호날두 보고있나? 콜라 마신 미트로비치, 팬들은 호날두 저격이네. 남동현 기자. 세르비아 국가대표 공격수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가 포르투갈전 극장골을 터뜨린 후 콜라를 들이켰다. 이 모습을 지켜본 팬들은 미트로비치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저격했다고 생각했다. 세르비아는 15일 오전 4시 45분 포르투갈 리스본에 위치한 에스타디오 다 루스에서 열린 2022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유럽 지역 예선 A조 10차전에서 포르투갈에 2-1 승리를 거뒀다. 세르비아는 이날 승리로 본선에 직행했고 포르투갈은 플레이오프로 향했다. 이날 미트로비치는 승리의 주역이었다. 미트로비치는 후반 45분 두산 타디치의 크로스를 헤더 슈팅으로 연결해 극적인 역전 결승골을 터뜨리며 조국의 월드컵 본선 직행 티켓을 선물했다. 너무 기뻤던 것일까? 미트로비치는 경기 종료 후 콜라를 마시고 콜라 캔을 높이 치켜들며 승리를 자축했다. 영국 매체 스포츠바이블은 팬들은 미트로비치가 콜라캔으로 호날두를 조롱했다고 생각한다. 그는 이 같은 행동으로 호날두를 공격했다는 비난을 받았다고 전했다. 사실 호날두가 지는 것만큼 싫어하는 것이 있다면 탄산음료다. 호날두는 과거에도 자신의 아들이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을 싫어한다고 밝힌 바 있다. 특히 올여름 유럽 축구연맹 유로 2020 기간 콜라병을 치운 행동이 큰 이슈가 됐다. 호날두는 지난 6월 유로 2020 조별리그 F조 헝가리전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 포르투갈 대표팀의 주장으로 참석했다. 이때 돌발 행동이 나왔다. 기자회견장에 입장한 호날두는 자리에 앉으면서 책상 위에 놓인 콜라 두 병을 옆으로 치워버렸다. 과거 해당 콜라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도 활동했던 호날두기에 적지 않은 논란을 일으켰다. 당시 스페인 매체 마르카는 호날두가 콜라 두 병을 치운 뒤 해당 콜라의 브랜드 주가가 56.10달러에서 55.22달러로 하루 만에 1.6% 하락했다고 보도했다. 이 과정을 모두 알고 있는 팬들에게 미트로비치의 행동은 호날두를 저격하는 것으로 보일 여지가 충분했다. 마침 미트로비치가 마신 콜라 브랜드도 호날두가 치워버렸던 콜라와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었다. 사진 게티 이미지, 스포츠바이블.